누군가에게 배신당한 적이 있습니까? 믿었던 사람이 등을 돌리고 함께라 믿었던 사람이 거짓을 드러내는 순간 우리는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을 받습니다. 배신은 낯선 이에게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웠던 사람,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서 오기에 더욱 치명적입니다. 사랑하던 연인의 외도, 평생을 함께한 친구의 거짓말, 가족의 리체, 동료의 배신. 배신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흔드는 깊은 상처입니다. 우리는 흔히 배신을 타인의 잘못으로만 바라봅니다. 하지만 칼을 융은 배신을 더 깊은 차원에서 설명했습니다. 배신은 단순히 누군가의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인간 무의식 속 그림자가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배신을 통해 우리는 상대의 어두운 면을 보게 될 뿐 아니라 동시에 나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를 믿었는가? 나는 왜 그 믿음을 그토록 쉽게 내어주었는가? 그리고 나는 왜 그 사람의 가면 뒤에 숨어있던 어둠을 보지 못했는가? 배신은 잔인하지만 우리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배신의 순간 우리는 분노하고 슬퍼하며 때로는 모든 인간관계에 대한 불신에 빠집니다. 하지만 이 고통 속에서 융은 한 가지 진실을 말했습니다. 배신은 우리의 무의식을 비추는 거울이다. 우리는 배신을 통해 인간이 가진 본능적 이기심과 두려움을 목격하고 동시에 내 안의 불안과 상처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배신은 파괴적이지만 동시에 성장의 문턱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배신에 관한 10가지 가슴 아픈 진실을 마주하려 합니다. 그것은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일 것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함께한다면 당신은 배신이라는 고통을 단순한 상처로만 남기지 않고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길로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당신은 더 이상 배신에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그 경험을 통해 더욱 강해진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배신의 본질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신뢰에 있습니다. 신뢰는 단순한 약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이 쌓아 올린 보이지 않는 다리이며 마음과 마음을 잇는 가장 중요한 끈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과 친구 동료에게 신뢰를 줍니다. 그 신뢰는 상대가 나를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이며 그 믿음 덕분에 우리는 안심하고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신은 바로 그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신뢰를 쌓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그것이 무너지는 데는 단 한순간이면 충분합니다. 오랫동안 함께하며 만들어온 모든 기억과 다짐이 단 한 번의 거짓말, 단 한 번의 리체으로 산산이 부서집니다. 그래서 배신은 단순한 상처가 아니라 인간관계의 근간을 흔드는 치명적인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카를 융은 이러한 신뢰의 붕괴를 무의식의 관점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않고 페르소나를 믿습니다. 즉, 상대가 사회적으로 보여주는 가면과 이미지에 신뢰를 걸어버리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성실하고 따뜻해 보였지만 내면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 내가 보고 싶어 한 가면을 믿었고 결국 그 가면이 깨지는 순간 배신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뢰가 깨질 때 가장 큰 고통은 단순히 상대가 나를 속였다는 사실 때문이 아닙니다. 더 근본적인 고통은 내가 믿은 것이 환상이었다는 깨달음에서 비롯됩니다. 즉, 배신은 타인의 문제가 아니라 내 인식의 문제, 내가 무엇을 믿었는가의 문제를 드러냅니다. 융은 이것을 투사 프로젝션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내 안의 기대와 희망을 상대에게 투사하고 그 환상을 믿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그 환상에 부응하지 못할 때 우리는 그것을 배신이라 느낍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연인을 믿고 모든 것을 맡깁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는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녀는 배신의 상처에 무너집니다. 하지만 더 깊이 보면 그녀가 믿었던 것은 남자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 평생 지켜줄 것이라는 자기 내면의 기대였습니다. 남자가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을 때 신뢰는 무너지고 배신의 고통이 찾아온 것입니다. 신뢰의 붕괴는 인간관계 전반에 파장을 일으킵니다. 한번 배신을 경험한 사람은 이후 다른 관계에서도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무의식 깊은 곳에서 언젠가 또 배신당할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자리 잡기 때문입니다. 이는 새로운 사랑, 새로운 우정을 망설이게 만들고 때로는 스스로 고립으로 몰아넣습니다.
하지만 융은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을 남겼습니다. 배신은 파괴적이지만 동시에 자기 성찰의 기회가 된다. 내가 왜 그 사람에게 신뢰를 주었는지, 나는 무엇을 믿고 싶었는지를 돌아볼 때 우리는 단순히 피해자가 아니라 자기 무의식을 이해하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신의 첫 번째 진실은 이것입니다. 배신은 신뢰의 붕괴이자 내가 누구를 어떻게 믿었는지를 드러내는 거울이다. 신뢰가 깨지는 순간 고통은 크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나의 투사와 환상을 인식하고 더 깊은 인간 이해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배신이 특별히 가슴 아픈 이유는 그것이 언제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모르는 사람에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낯선 사람에게는 마음을 맡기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낯선 사람의 거짓이나 리치는 우리를 깊이 상처 입히지 못합니다. 진짜 고통은 내가 전적으로 믿었던 사람, 내 곁에 있던 사람이 등을 돌릴 때 시작됩니다. 연인의 외도, 친구의 거짓말, 가족의 리치의 동료의 배신. 이 모두가 우리를 무너뜨리는 이유는 단순히 사건 자체 때문이 아닙니다. 그 사건이 가장 안전하다고 믿었던 공간을 무너뜨렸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우정과 신뢰로 쌓아 올린 성벽이 무너질 때 우리는 단순히 관계 하나를 잃는 것이 아니라 세상 전체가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카를 융은 이러한 경험을 무의식 속 원형 아르케타입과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유명한 배신자는 유다입니다. 그는 낯선 적이 아니라 예수를 가장 가까이서 따르던 제자였습니다. 바로 그가 등을 돌렸을 때 배신의 상징적 힘은 완성되었습니다. 융은 이것을 집단 무의식 속에 새겨진 배신의 원형으로 보았습니다. 즉, 배신은 언제나 내부에서 가까운 관계 속에서 일어난다는 깊은 심리적 진실을 보여줍니다. 이 원형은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반복됩니다. 가장 친한 친구가 내 비밀을 드러낼 때, 평생을 함께할 것이라 믿었던 배우자가 다른 사람을 선택할 때, 혹은 가족이 나를 뒤에서 부정할 때, 그 고통은 단순히 한 사람을 잃는 아픔이 아니라 나의 세계가 붕괴되는 체험입니다. 융의 심리학에서 보면 이 과정은 또한 그림자와의 만남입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우리는 상대를 이상화합니다. 친구는 영원히 함께할 것이라 믿고, 연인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무의식 속에는 누구나 자기중심성과 두려움, 이기심이 자리합니다. 가까운 관계에서 그 그림자가 드러날 때 우리는 배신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사실 그것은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이 모습을 드러낸 것에 불과합니다. 이 깨달음은 잔인합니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도 결국은 약하고 불완전한 인간이라는 사실. 그래서 배신의 고통은 상대를 잃는 아픔뿐 아니라 내가 만든 환상이 무너지는 아픔까지 동반합니다. 사랑은 영원할 것이라는 환상, 우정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환상, 가족은 언제나 내 편일 것이라는 환상. 배신은 바로 이 환상들을 산산이 부수며 우리를 차가운 현실 앞에 섭니다. 그러나 융은 이 지점을 성장의 기회로 보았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서 받은 배신은 비록 치명적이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진실한 눈을 열어줍니다. 인간은 누구나 그림자를 가지고 있고 나 자신도 예외가 아님을 깨닫게 합니다. 내가 절대적이라 믿었던 관계가 흔들릴 때 나는 타인에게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고 내 안의 힘을 길러야 한다는 사실을 배웁니다. 따라서 배신의 두 번째 진실은 이것입니다. 배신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온다. 그렇게 아프지만 동시에 그 경험은 인간 존재의 현실을 깨닫게 하고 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배신의 가장 잔인한 진실 중 하나는 그것이 곧 인간의 그림자를 드러내는 순간이라는 점입니다. 칼을 융이 말한 그림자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정하지 않거나 억압해온 내면의 어두운 측면을 뜻합니다. 누구나 겉으로는 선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무의식 속에는 이기심과 두려움, 질투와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평소에는 그것을 숨기고 살아가지만 배신의 순간 그것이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연인의 외도는 단순한 사랑의 파괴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 안의 불안과 두려움, 상대의 욕망과 그림자가 한꺼번에 폭발하는 사건입니다. 친구의 거짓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늘 의리 있고 충실한 모습으로 다가왔지만 배신의 순간 우리는 그의 숨겨진 그림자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배신은 상대의 그림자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나의 그림자도 드러낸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느끼는 분노, 증오, 복수심, 절망은 모두 내 안의 그림자에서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나는 그런 감정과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지만 배신을 경험하면 그 어두운 감정들이 무자비하게 올라옵니다. 결국 배신은 나와 상대 모두의 그림자를 드러내는 사건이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남성이 연인의 리체를 알게 되었다고 합시다. 그는 처음에는 슬픔에 잠기지만 곧 분노와 증오로 가득 차게 됩니다. 복수하고 싶은 충동이 올라오고 나 역시 다른 사람을 만나겠다는 생각으로 흔들립니다. 이 순간 드러난 것은 단순히 연인의 욕망이 아니라 그 남성 자신의 억눌린 분노와 욕망, 즉 그림자입니다. 또 다른 경우로 평생을 함께한 친구가 뒤에서 나를 배신했다고 상상해 봅시다. 처음에는 충격과 슬픔이 크지만 곧 나도 모르게 나 역시 그를 버려야겠다 는 냉혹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나 자신도 완전히 깨끗한 존재가 아니며 내 안에도 어두운 그림자가 있음을. 융은 배신을 통해 드러나는 이 그림자를 정직하게 바라볼 것을 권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자를 억누르면 할수록 그것은 더 강력하게 우리 삶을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배신이 주는 고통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첫째, 그림자를 부정하고 상대만 탓하며 증오에 빠져드는 것. 둘째, 내 안의 그림자를 인정하고 그것을 통합하는 것. 후자가 될 때 우리는 성장합니다. 배신은 참으로 잔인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인간의 본질을 드러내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내가 믿었던 사람도 완전하지 않고 나 자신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가진 존재입니다. 배신은 그 사실을 강제로 깨닫게 만드는 사건입니다. 따라서 배신의 세 번째 진실은 이것입니다. 배신은 인간의 그림자를 드러내며 그 그림자를 직시할 용기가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성숙으로 나아갈 수 있다. 배신의 또 다른 가슴 아픈 진실은 그것이 결코 쉽게 사라지지 않는 깊은 상처를 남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시간이 지나면 아픔이 옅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나 배신의 상처는 단순한 사건의 기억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 새겨진 충격이기에 오랜 세월 동안 흔적을 남깁니다. 배신을 경험한 사람은 이후에도 쉽게 신뢰하지 못합니다.
새로운 관계가 시작될 때마다 무의식 속에서 과거의 상처가 깨어납니다. 이번에도 나를 배신하지 않을까? 또다시 같은 고통을 겪게 되지 않을까? 이런 불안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관계를 왜곡시킵니다. 결국 과거의 상처가 미래의 관계에 그림자를 드리우는 것입니다. 카를 융의 심리학에서는 이를 무의식의 작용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무의식은 단순히 잊힌 기억의 저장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에너지이며 과거의 상처는 무의식 속에서 계속 작동하며 현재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배신의 상처는 의식적으로는 잊었다고 생각해도 무의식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살아 움직이며 우리를 지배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여성이 과거에 연인의 리체으로 깊은 상처를 입었다고 합시다. 그녀는 시간이 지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만 무의식 속에서는 여전히 불안이 자리합니다. 작은 거짓말에도 크게 반응하고 상대의 행동을 의심하게 됩니다. 결국 그녀의 무의식은 과거의 배신을 현재의 관계 속에 투사 프로젝션하여 또 다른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또 다른 예로 직장에서 믿었던 동료에게 배신당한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이후 새로운 협력 관계에서도 늘 불안을 느낍니다. 무의식적으로 언젠가 또 나를 배신할 것이다 라는 두려움이 자리하여 결국 상대를 신뢰하지 못하고 관계를 스스로 무너뜨립니다. 이처럼 배신의 상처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무의식적 패턴으로 굳어집니다. 융은 이 상처를 단순히 지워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 상처를 직시해야 하며 그것을 통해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배신의 고통 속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상대의 잘못만이 아니라 내가 왜 그 사람을 절대적으로 믿었는가, 나는 무엇을 두려워했는가 라는 자기 내면의 진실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상처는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성장의 재료가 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상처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배신은 흔적을 남기고 그 흔적은 우리의 삶 속에서 반복적으로 떠오릅니다. 마치 흉터처럼 상처는 아물지만 자국은 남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자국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상처를 부정하면 그것은 계속 우리를 괴롭히지만 상처를 인정하고 그 의미를 재해석할 때 우리는 더 단단해집니다. 따라서 배신의 네 번째 진실은 이것입니다.
배신은 오래 남는 상처를 남기지만 그 상처를 직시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다. 배신은 우리 삶에서 가장 치명적이고 파괴적인 경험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것은 우리를 가장 깊이 변화시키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칼을 융은 고통과 시련을 단순한 불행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무의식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이며 자기 자신을 더 깊이 알라는 초대라고 말했습니다. 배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무너뜨리지만 동시에 성장의 문턱으로 이끕니다. 배신을 경험하면 우리는 두 가지 길 앞에 서게 됩니다. 첫째는 상처 속에 갇혀 증오와 불신 속에 살아가는 길입니다. 이 길을 택하면 과거의 배신은 영원히 현재를 지배하고 우리는 다른 관계에서도 마음을 열지 못한 채 고립됩니다. 그러나 둘째는 고통을 성장의 계기로 삼는 길입니다. 배신을 통해 드러난 내 그림자와 환상을 직시하고 자기 자신을 새롭게 세우는 길입니다. 이 길은 힘들지만 우리를 더 성숙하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연인의 리치를 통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경험을 통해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나는 왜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의존했을까? 나는 왜 외로움이 두려워서 상대를 붙잡았을까? 이런 질문을 통해 그는 자신 안의 결핍과 두려움을 직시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스스로 책임지기 시작할 때 그는 더 이상 외부의 사랑에 매달리지 않고 자기 자신 안에서 힘을 찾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한 개별화 individuation의 과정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친구의 배신을 통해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깨닫습니다. 나는 친구를 있는 그대로 본 것이 아니라 나만의 환상을 그에게 투사하고 있었다. 이 깨달음은 아프지만 동시에 그에게 진실한 눈을 열어줍니다. 이후 그는 새로운 관계에서 상대를 이상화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웁니다. 배신이 남긴 고통이 결국 더 건강한 관계로 나아가는 길이 된 것입니다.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빛만으로 성장하지 않는다. 어둠을 직시하고 받아들일 때 비로소 온전해진다. 배신은 우리가 외면하고 싶었던 어둠을 드러내지만 그 어둠을 직시할 때 우리는 이전보다 더 강한 존재로 거듭납니다. 따라서 배신의 다섯 번째 진실은 이것입니다.
배신은 단순한 파괴가 아니라 성장으로 나아가는 문턱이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그 고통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배신에 무너지는 대신 그것을 통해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더 단단한 인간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배신을 넘어선 자유와 성숙을 얻게 됩니다.